예, 안녕하십니까. 우주돌떵입니다. 세면대가 막히거나 그 다음에 세면대에서 물이 셀 때 주로 여기 P트랩, 이게 P자가 아니라 U자 같은데 P트랩이라고 부릅니다. 이 p트랩 여기서 이쪽 이음새 너트, 여기 너트 이쪽에서 새든가 물이 새든가 가끔가다 여기, 나 이거 처음 보긴 했어요. 근데 밑에 부분이 빵꾸가 났습니다. 스텐인데 빵꾸가 나네요. 이거 스텐 아닌가? 아무튼 물이 셀 때 이거를 교체해주는 작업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막혔을 때는 이 너트 두 개를 분리해서 그냥 빼서 위에 청소해 주시고, 요 P트랩 여기도 청소해 주시고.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주의 드리고 싶은 말씀은, 보통 이렇게 물이 샌다, 어디가 막혔다, 특히 물이 샌다라는 민원, 누수가 되는 민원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 P트랩이 오래돼서 부식된 경우입니다. 제가 지금 이거 보고 깜짝 놀란 게, 부식이 심해서 아예 그냥 보셨죠? 빵꾸가 뻥 났습니다. 빵꾸가. 여기로 물이 새고 있었습니다. 아파트가 16년밖에 안 됐는데, 야, 벌써부터 부식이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. 이 너트가 이거 분해하실 때 살살 하셔야 돼요. 이거 너트가 제일 잘 부러지는 게 이 너트고요. 이 양쪽 너트가 제일 잘 부러지고, 그 다음에 지금 특수하게 이렇게 이 녀석이 부러진 경우도 간혹가다 있네요. 예, 이게 사이즈가 안 맞아서 들어가는데 이게 P트랩입니다. 어쩔 수 없이 그라인더로 잘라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야, 이게 도대체 뭔 지랄하고 <laughs> 자빠진 건지. <laughs> 참나. 관리실에서 이렇게 잘라가면서 이런 거를 해줘야 되는 건가요?
강규 씨 저기 나라가 잘못돼 가는데도
와, 심하네. 아무튼 영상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망치 못해 계속 그렇게 생각한다고.
예. 이 P트랩이 사이즈가 안 맞아서 그라인더로 잘라야 됩니다. 잘라야 되는데 한쪽만 자르면 그나마 다행인데 여기 표시해 놨습니다. 잘 안 보이시나요? 검은색. 여기도 잘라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녀석도 길어요. 그래서 여기도 잘라야 돼요. 그냥 사이즈가 딱 맞는 거를 공급해주면 좋을 텐데 LH에서 그냥 일반적인 사이즈의 제품 P트랩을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민원 안서 이걸 자르고 있습니다.
이걸 더
예.
예, 설치가 완료된 모습이고요. 일단은 지금 오래된 단지에서는 이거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다 녹슬고 있어요, 끝이. 그리고 이 녀석은 아예 그냥 홈이 부러졌어요. 부식돼 갖고. 보이시나요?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 바꿔야 돼요. 새 거로. 새 거로 다 바꿔야 되고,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이즈가 안 맞아서 또 잘라내야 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아무튼 생각외로 P트랩이 사이즈가 안 맞을 때는 꽤 힘들다는 거, 교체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다는 걸 참고하시라고 영상 남겨봅니다. 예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